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 영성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주님을 경험하는 백 가지 방법이라는 책 내용 중에 주님의 고독에 참예하십시오 라는 주제의 글로 나누고 싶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서 사실 때에 그분은 누구보다도 더 고독하셨습니다. 가족도 형제들도 심지어 그를 사랑한다고 따르는 그의 제자들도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을 따르는 수많은 군중의 무리 속에서 주님은 고독과 슬픔을 느끼셨습니다. 지금의 상황도 별로 다를 것은 없습니다. 주님은 교회 밖에서 외로우시며 교회 안에서도 더욱 외로우십니다. 많은 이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지만 그들의 중심과 그들의 관심은 그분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음을 우리 주님은 잘 아시고 그분은 고독해 하십니다. 예배와 기도 속에서 그분은 고독해 하시며 여러 행사와 활동 속에서 그분은 고독하십니다. 교회 안에서 많은 영적인 무감각과 사모함의 부족 때문에 그분은 고독하시며 비본질적인 것으로 인한 많은 다툼과 정죄 때문에 그분은 고독하십니다. 교회 밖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인하여 그분은 고독하시며 진정 마음의 중심이 그분께 드려지지 않는 많은 영혼들을 인하여 그분은 고독하십니다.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오십시오. 주님의 마음으로 가까이 나아오십시오. 그분의 고독을 느끼십시오. 그분의 슬픔을 느끼십시오. 그분의 아픔에 동참하면서 주님의 눈물을, 주님의 고통을, 그분의 고독과 버림받음을 당신의 마음속에 통렬하게 느끼십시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도 거기에도 도망하지 말고 눈물이 뺨 위로 흘러내리도 그것을 닦지 마십시오. 그저 주님의 슬픔, 주님의 고독 속에 조용히 머물러 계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고통의 쓴잔을 남김없이 마셨듯이 당신도 할 수 있으면 그분의 쓴잔에 참여하십시오. 당신의 삶 속에 고독이 주어질 때 거기로부터 애써서 도망치지 말고 쓸데없이 자기 연민에 파묻히지 말고 그 순간 주님의 고독과 상처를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슬픔과 당신의 고독으로 인하여 더욱더 주님에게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십시오. 많은 경우 그러한 고독은 당신을 그분의 품으로 가까이 이끄시기 위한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고독 속에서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고독, 주님의 절망에 머물러 계십시오. 그분의 아픔을 조용히 느끼시며 조용히 그 교제의 자리에 머물러 계십시오.
당신이 그분의 고독을 느끼고 그분의 고통을 경험할수록 당신은 그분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통의 나눔, 마음의 나눔, 그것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고독을 다른 이들과 나누길 원하며 주님도 그분의 마음을 쏟아부을 사람을 찾으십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 되십시오. 주님께서 그분의 마음속에 담긴 모든 이야기를, 모든 고통을 다 호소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것은 그분의 고통을 느끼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고통에, 주님의 고독에 참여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